요거 예, 아시죠? 예.
박수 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CJK 이창도입니다. 오늘은 RO 시스템 운전 시 고려할 점과 디자인이라든가 운전에 고려할 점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O 시스템에서 많이 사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펌프가 고압 펌프죠. 고압 펌프는 고압 펌프의 discharge pressure는 설계된 permeate 유량을 유지하도록 조절하게 되는데, 이때 허용 최대 압력을 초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허용 초과 압력을 하게 되면 이제 membrane 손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보통 brackish water용이나 nano filter 같은 경우에는 한 41바, 그 다음에 seawater 같은 경우는 뭐 한 69바 정도, 그 다음에 high reaction seawater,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한 82바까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membrane의 모듈을 고려하시고 고압 펌프를 선정하셔야 됩니다. 고압 펌프 중에서는 원심 펌프하고 우리가 보통 피스톤 펌프라고 하는 positive displacement 펌프라는 것이 있는데, 보통 원심 펌프를 주로 많이 사용하죠. 원심 펌프 같은 경우는 배출 라인의 조절 밸브로도가 이제 제어가 되는데, 고정속도 모터의 대부분이 membrane 시스템에서 원심 펌프하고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러한 경우에 이제 운전에 조금 불편하기 때문에 운전을 좀 편하고 하기 위해서 가변속도 모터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비용이 좀 비싸지만 에너지를 절약하는 데는 이제 가변 속도 모터, variable speed motor를 사용하는 경우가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보통 온도가 차이가 많이 있는데, 온도 변화가 심한 경우, 저수온과 고수온, 보통 열교환기를 사용해서 온도를 일정하게 사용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에 저수온과 고수온 온도 차이가 5도씨 이상이 나는 경우에는 가변 속도 모터를 고려하는 게 좋다고 추천을 합니다. 해수 시스템의 경우에서는 일반적으로 가압된 급수가 보통 50, 60% 정도가 농축수압으로 다 빠져나가죠. 한 뭐 보통 우리가 뭐 70바, 뭐 65바 이렇게 하게 되면 한 뭐 거의 한 반 이상이 시스템을 빠져나가는데, 이때 에너지 회수를 하기 위해서 그 에너지 회수 시스템을 보통 많이 적용을 합니다. 이때는 약 한 40% 이상 에너지 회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positive displacement 펌프는 우리가 보통 피스톤 펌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펌프 같은 경우에는 공급 압력은 펌프 배출에서 펌프 흡입까지 라인 바이패스 밸브에 의해서 제어가 된다. 이때는 이 보통 positive displacement 펌프는 이렇게 펌프로다가 이렇게 펌프로 조절할 수가 없다. 유량이라 조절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바이패스 배압 밸브를 이용해서 제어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해서 이런 것들을 고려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펌프 배출 라인에 이제 이게 피스톤 펌프 같이 이렇게 하는가, 쿵쾅쿵해서 그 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pulsation dampener를 뒤쪽에 accumulator라고 하기도 합니다만 압력 서지를 최소화하는데 이것을 반드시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relief valve가 최대 압력을 초과하지 않도록 하여 relief valve 사용하셔야 되고요. 보통 water hammer는 이제 시스템 내 공기에 있는 게 고압 펌프를 시작할 때, 고압 펌프를 운전을 할 때 이제 보통 발생하니까 가능하면 이제 시스템 내 공기를 잘 빼주고 하셔야 됩니다. 흡입 탱크, drawback tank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drawback tank는 이제 그 시스템 정지 시에 그 삼투압 역류를 그 역류가 되는 것을 이제 어쨌든 그 완충하기 위한 이제 그런 부분들에서 그 삼투압 역류를 위해서 충분한 부피가 제공돼야 하는데, 일반적으로 기수에는 사용하지 않고 브라켓에는 사용하지 않고 seawater 쪽 부분들 시스템에는 사용을 합니다. Seawater 쪽 부분들에는 펌프를 그 시스템 멈췄을 경우에 농축수의 TDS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삼투압이 높죠. 그래서 permeate 쪽에 있는 물이 농쪽으로 이렇게 넘어오게 됩니다. 그렇게 될 때 이 처리수에 있는 것이 떨어오게 되니까 그때 이제 뭐 에어가 들어오거나 딸려오거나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drawback tank를 씁니다. 그래서 이로 이제 그 drawback tank가 만약에 비게 되면은 공기가 모듈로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공중에 떠다니는 미생물이나 곰팡이에 의해서 이제 처리수 쪽으로 들어와서 biofouling 생기거나 이렇게 그 오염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고요. 공기가 배출 시에 그 유압 충격이나 공기 충격에 의해서, 그러니까 처리수 쪽에서 공기가 있다가 빠져나갈 때 어떤 그 충격이 발생하거나 이럴 때 이제 기계적인 손상들, 그 다음에 막이 건조돼서 이제 flux가 감소되는 이러한 현상들을 막기 위해서 보통 drawback tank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급수가 감소한 경우, 그러니까 그 H2S라든가 황화수소라든가 Fe, 망간 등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는 공기 유입에 의해서 산화 및 침전 콜로이드성 물질들이 그 막 쪽에 오염이 생성돼 가지고 오염될 수 있습니다. 그래 RO 시스템으로부터 생성된 물이 또 혹시 또 RO 후단에 시스템에 그 물이 염소 처리, 우리가 말하자면은 <clears throat> 그 뭐 chlorine으로 염소 처리를 하는 경우에는 membrane으로 다시 그 물이 역으로다가 이동되지 않도록 사실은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membrane이 손상되겠죠. 그래서 air brake valve를 적절히 사용하거나 drawback tank를 이제 뭐 사용해서 해야 되는데, 오염 이렇게 그 염소 처리를 하는 경우에는 drawback tank 후단에서 반드시 해야 되겠죠. 그리고 drawback tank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최고 압력 용기, 우리가 제일 높이 있는 그 pressure vessel보다가 높지만은 최저 압력 용기, 맨 아래쪽에 있는 그 압력 용기 pressure vessel보다가는 3m를 초과하지 않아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누누이 얘기했지만은 역압이 이제 한 3m 정도, 0.3바 정도 역압이 생기게 되면은 membrane 손상이 있기 때문에 drawback tank를 위쪽에 놨을 경우에 3m 이상 있기 때문에 아래쪽 맨 밑에 있는 vessel에 있는 membrane들이 이렇게 수두가 3m 이상이 되게 되면 이제 손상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Drawback tank 부피 계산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필름텍 자료에서 보시게 되면 이런 게 있는데, 그래서 drawback tank 볼륨은 그 element 숫자에 한 25배를 해서 그 permeate piping의 볼륨을 빼주는 이러한 부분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Piping 재질도 중요하죠. 그래서 보통 RO plant에서 concentration stream의 TDS가 7000 ppm 이하 같은 경우는 316L, 그러니까 316이나 316L 정도를 쓰시면 무난하고요. 그 해수담수 같은 경우 TDS가 7000을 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스탠다드 타입의 904L이나 아니면 254 SMO 같은 경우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은 부식, 그 내식성이 상당히 좋지만 좀 비싸지만은 이렇게 쓰시는 것이 입니다. 보통 904L이라든가 254 SMO 이런 부분들을 이제 쓰시는 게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해수담수 같은 경우에 많이 해수담수 시스템을 좀 해보신 분이나 아시는 분들은 904L이나 254 같은 경우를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254하고 904 같은 경우에는 이 몰리브덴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약간 차이가 좀 있습니다만은 참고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TDS 계산은 우리가 TDS하고 전도도하고는 사실은 이렇게 비례관계가 아니고 정확치는 않습니다. 그런데 필름텍 자료를 보시게 되면 대략적으로 전도도를 아는데 TDS를 산출하기 위해서는 TDS는 요 K값은 여기 K값이 내려서 그 전도도가 낮은 경우는 K값이 0.5에서 0.5 정도고, 이제 15라든가 좀 높은 경우 같은 0.7에서 0.75 정도입니다. 그래서 요 범위로다가 하시면 대략적인 것을 예측할 수가 있겠습니다. RO 시스템을 운전하다 보게 되면은 그 운전하면서 logging을 해야죠. 그래 운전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나중에 그 다음에 normalization을 돌리기 위해서라든가 이렇게 되면 이제 좀 상세하게 운전 그 logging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pressure 압력이라든가 차압이라든가 유량, conductivity, TDS, pH, feed 쪽에 들어오는 이게 chlorine, 그다음에 SDI, 탁도, 온도, 그다음에 이런 약품들에 대해서 acid나 inhibitor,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하셔야 되고, 이러한 부분들이 좀 앞에 있는 이러한 부분들이 압력이라든가 유량, 흐름이라든가 이런 것들 하게 되면 이제 normalization을 해서 이런 부분을 logging을 하시는 것이 나중에 시스템의 평가라든가 안정성이라든가 운전 자료를 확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이제 유량과 전도도 메타가 보통 앞쪽에 RO 전단에 있고 그 다음에 후단에 이렇게 있는 경우가 대부분 많이 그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근데 이것이 보통 유량하고 전도도가 정확치 않은 경우들이 많습니다. 특히 유량 같은 경우는 오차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사실은 시운전하기 전에 확인을 좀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하시면 feed 유량은 permeate 유량과 brine 유량을 합한 값이 feed 유량하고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feed 유량 쪽의 유량계와 permeate 유량계가 brine 유량계를 하시게 되면 차이가 많이 있게 되면 뭔가 유량계가 정확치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전도도 메타는 feed 유량하고의 그 feed의 conductivity, 그 다음에 permeate 유량과 permeate conductivity 플러스 그 다음에 농축 쪽의 brine 쪽의 flow와 그 brine 쪽의 conductivity를 이렇게 합한 것을 분자로 해서 나눠버리게 되면은 그때 1 플러스 마이너스 0.05 요 범위면은 이거 그 전도도 메타가 상당히 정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그 앞쪽에서도 이제 우리가 그 RO 시스템의 fouling 부분들을 그다음에 이제 이런 체크를 하기 위해서 할 때 앞쪽에 이제 vessel feed side 쪽에 있는 부분들을 그 캡을 먼저 열어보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 경우에는 캡을 열어보게 되면은 그 바이오 그 fouling이라든가 그다음에 그 아니면 이제 그 particle fouling 같은 경우들을 눈으로 할 수 있는데 열어봤을 때 그 wet surface 쪽에서 어떤 그 이렇게 우리가 말하면 이제 미끈거리거나 아니면 냄새가 나거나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biofouling이 생겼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맨 뒤쪽 부분들 concentration side 쪽에 있는 맨 끝에 있는 vessel의 캡을 열어보게 되면은 그 scale fouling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이제 sandpaper 같이 이렇게 거칠거칠하거나 뭐가 이렇게 하얗게 묻었거나 이렇게 되면은 아, 이건 scale fouling이 생겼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 RO membrane 운전, 그 RO 모듈 시스템들을 운전하다 보게 되면은 conductivity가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각 그 stage별로 그다음에 각 vessel별로 나가서네 하다 보니까 어느 vessel에 이게 뭐 conductivity가 다른 vessel보다가 좀 높게 나온다 그죠. 근데 보니까 이 vessel에 있는 데서 membrane이 어느 쪽 membrane이 이게 손상이 되는지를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이제 probing test라고 해가지고 tube를 이렇게 쭉 이제 그 permeate 그 캡에 permeate tube 캡을 열고선에 이렇게 쭉 그 tubing을 넣어서 이쪽 맨 끝에까지 끝에서부터 서서히 이렇게 빼면서 conductivity나 TDS를 체크를 해보게 되면은 정상적인 같은 경우는 이와 같이 아래 같이 이렇게 약간 이제 서서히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한쪽에서 탁 튀어버린다, 그죠? TDS가 갑자기 못 가는데요. 아, 이쪽에 있는 membrane이 손상됐구나. 그러면 요 membrane을 빼거나 빼서 교체를 하거나 해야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할 때 이제 보통 probing test라고 합니다. 그래서 probing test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probing 그 apparatus를 만드는 이런 해서 permeate connector에 있는 요 부분들에 이제 끼울 수 있는 밸브와 이런 tubing, fitting들 이런 것들을 가져서 보통은 이게 여기에 그림에 있는 것 같은 것을 만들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tubing이나 fitting 이런 것 같은 보통 4분의 1인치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됩니다. Vacuum decay test라고 하시는 것을 여러분이 들어보실 텐데, 앞에서 <clears throat> probing test를 사실을 하고 나서 그 membrane이 손상이 됐어요. 그래서 뭔가 손상이 됐는데 이게 이제 정말 손상이 됐는지를 이제 확인을 하기 위해서 하고, 이제 보통 이런 것때 역압이 걸려가지고는 이제 membrane이 뭐 이제 그 떨어지거나 표면이 손상되거나 이렇게 된 경우에 vacuum 확인하기 vacuum decay test를 보통 많이 합니다. 그래서 element에다가서는 그 permeate tube 쪽에 한쪽을 stopper로다가 이제 막아버리고, 이 한쪽에는 이제 연결을 해서 vacuum metal을 놓고 볼 밸브를 한해서 이런 식으로 T자로다가 이렇게 합니다. 그래 vacuum 펌프로다가 vacuum을 걸어주죠. 그럼 vacuum이 보통 한 10에서 300메시 정도, 300mA, 300mbar 정도 vacuum을 이제 걸어주고 나서 볼 밸브를 딱 잠굽니다. 잠그고 나가서는 좀 기다려 보게 되면은 이 vacuum이 이제 서서히 줄어들게 되면은 특별히 문제가 없는데, 분당 100mbar 정도로 이렇게 vacuum이 해제가 돼버리면은, 그렇게 줄어들어 버리게 되면은, 아, 이 membrane은 손상돼서 더 이상 쓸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아마 테스트해서, 근데 이렇지 않고 이제 그 아주 줄어드는 것이 서서히 줄어들고 이렇게 뭐 그냥 아니라 뭐 5분 동안 아주 거의 한 5분 동안 서서히 그렇다고 그런다면은 그거는 membrane이 어떤 그 손상돼서 바꿀 필요는 없고 다시 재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RO 시스템에서 그 이제 문제가 일어나는 경우, 이제 트러블이 일어나는 경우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그 전에도 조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salt passage, 그러니까 이온 성분들이 그러니까 처리 수질이 나빠지는 거죠. Salt passage가 높아지는 겁니다. 높아지는 대신에 delta P가 거의 차이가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 보통 membrane이 그 산화가 일어나가지고 열화가 일어났다. Oxidation damage가 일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크루에서. 그래서 이런 데는 membrane을 갈아줘야 되고요.
Salt passage가 증가를 하는데 delta P가 또 그러니까 이제 뭐 차이가 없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이게 산화가 일어나서 membrane 손상된 경우도 있지만은 membrane의 어떤 leak가 그 permeate back pressure나 뭐 그다음에 이게 이런 부분들이 이게 좀 leak가 있는 경우, 이렇게 되는 경우인데, 이런 경우는 그 membrane을 이것도 이제 뭐 손상이 받았으니까 아니면 그러니까 산화가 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역압에 의해 가지고선에 이렇게 그 membrane이 이제 손상된 경우, 이런 경우들입니다. 이런 경우들을 교체를 해줘야 되죠. 근데 O-ring이 leak되거나 그 다음에 어떤 그 product tube라든가 이런 거 leaking이 되는 경우도 이렇게 비슷한 현상이 생깁니다. Permeate flow가 줄어드는 경우, 이런 경우 이제 scale fouling이라든가 colloidal fouling, 그때 이제 delta P도 사실은 늘어나는데 여기는 표시가 필름 자료에 표시가 안 됐네. 그 유량이 이제 감소가 많이 일어나는 경우는 이제 scale fouling이라든가 colloidal fouling이 이제 이런 경우는 뭐 세정을 해주거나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Permeate 유량이 줄어들고 salt passage는 그러니까 처리수 수질은 거의 변화가 없고 delta P는 증가가 많이 하고 이런 경우는 biofouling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permeate flow가 많이 줄고 salt passage는 그러니까 처리 수질은 큰 변화가 없고 delta P도 크게 변화가 없는 게는 유기물 fouling, organic fouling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permeate flow가 많이 줄고 salt passage가 이게 그 감소를 하는 거죠. 감소를 하는 경우, 이러고 delta P는 줄어든 경우, compaction 된 경우, 이런 경우는 이제 water hammering이라든가 뭐 이렇게 해서 이게 compaction 돼 가지고서는 이제 회복이 안 되는 경우들, 이런 경우는 이제 뭐 replacement를 해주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들이 있으니까 이런 현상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셔 가지고 그 membrane을 교체를 하거나 아니면은 세정을 해주거나 이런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역압 방지, 이제 눈이 이제 제가 상당히 많이 하는데, 초기 시운전 할 때 이런 현상들 때문에 많이 이 membrane을 손상돼서 membrane 교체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운전 중에 처리수 라인이 가압이 되고 시스템이 종료되면은 membrane이 처리수 역압이 노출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RO 시스템을 운전할 중에 처리수 라인을 열어놓지 않고 운전한 경우가 이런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이래서 처리수 라인 열어놓지 않았으니까 갑자기 그것을 생각이 나가서는 처리수 라인 열면 되는데 펌프를 갑자기 꺼버린다. 꺼버리니까 아이고 잘못했다 꺼버렸다. 이렇게 되면은 membrane의 역압이 원래 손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역압이 0.3바를 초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check valve를 써야 되고, 이제 라인이 two train이라 이렇게 됐을 경우에 한 train standby고 한 train은 서비스 되는 경우에 이렇게 그 서비스 되는 유량에 의해서 이게 check valve가 없는 경우는 다른 스탠바이 라인으로다가 이렇게 역압이 걸리는 경우도 있죠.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 이런 check valve랑 대기 drain valve를 해서 membrane 시스템을 보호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다음에 특히 이제 정전이 뭐 긴급 차단되는 경우라든가 이런 경우에도 안전 가이드 밸브를 뭐 두시게 되면은 이제 좋죠.
시스템이 정지되는 경우, 시스템을 보통 48시간 이상 종료해야 할 경우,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제 그 membrane 모듈이 건조되지 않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건조된 모듈 flux는 사실은 회복하기가 상당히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생물 성장으로부터 적정히 보호하기 위해서 24시간마다 하루마다 보통 이렇게 정기적 플러싱을 수행해 주는 것이 좋고요. 플랜트 미생물 오염에 대해서 24시간 동안 그 보존이나 예방 조치 없이 24시간 동안 사실은 해도 되는데, 24시간 이상 되는 경우에 이제 플러싱을 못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약품을 해서 사용해서 보존 처리를 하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모듈이 손상되어 모듈을 교체하는 경우들이 이제 좀 생기게 되죠. 그래서 모듈을 교체를 하거나 하는 경우에는 flux 손상에, 그러니까 flux 손실을 보상하기 위해서 시스템에 새 모듈을 이제 추가를 해야 되는데, 이 새 모듈을 추가하는 경우에는 시스템 앞쪽보다는 꼬리 쪽 부분, 그러니까 후단 쪽에 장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새 membrane은 사용하는 membrane보다가 높은 flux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높은 flux에서 membrane의 손상을 받거나 오염이 빨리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새 모듈은 평행한 위치에 고르게 분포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모듈이 장착된 vessel을 사용할 때 사용된 모듈하고 장착된 다른 vessel과 병렬, 그러니까 한쪽은 사용된 거고 한쪽은 교체한 것을 이렇게 병렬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되게 되면 이제 개별 vessel 유량 분포라든가 회수율이 이제 불균일하게 일어나게 돼서 좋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vessel이 6개가 들어있는 vessel 4개하고 6개가 들어있는 vessel 2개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되면은 시스템에 6개 모듈을 교체하게 되면은 새 모듈이 2 stage 2 vessel, 그러니까 4, 5의 2 vessel, 그러니까 여기 뒤쪽에 있는 이 vessel에 각 vessel의 4, 5 및 6 위치에 이 새 모듈을 교체하는 것이 그러니까 유량 분배를 잘 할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6개의 모듈을 추가하려면 확대된 게 4, 3 이렇게 뭐 6개나 3 있는 경우에는 2 스테이지의 3 vessel 위치에 5, 6에 들어가는 것이 좋다. 이렇게. 그래서 어떤 이유로든 이 작업을 수행할 수 없는 경우 첫 번째 단계에 1번이나 2번 위치에 새 모듈을 장착하지 말고 가능하면은 뒤쪽 부분 쪽에 하는 것이 어쨌든 그 유량 분배라든가 회수율 불균일을 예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요 부분은 그러니까 우리가 RO 시스템을 하다 보면 이제 그 fouling이 많이 생기게 되는데요. 그런 경우에 앞쪽 시스템부터 앞에부터 이렇게 그 샘플병을 가지고선에 샘플을 해서 앞에 filtered water, filtered water tank, 뭐 그다음에 뭐 RO 카트리지 필터, 그다음에 이렇게 쭉 그렇게 그 의심되는 부분들의 탱크나 시스템의 각 샘플링을 해서 똑같은 해서 이렇게 쭉 놓아보게 되면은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좀 변하는 부분들이 눈에 띄게 됩니다. 앞쪽에 있는 것보다가 더 진해지거나 이렇게 되면 엷어져야 되는데 진해지게 되면은 이 부분들이 오염이 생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좀 알 수가 있고요. 만약에 그 다음에 그 RO 같은 경우에 되면 이제 그 앞에 있는 카트리지를 열어보게 되면은 이렇게 뭐 오염을 쉽게 알 수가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잘 안 되게 되면은 우리가 그 SDI를 측정하기 위한 SDI meter를 가지고서는 각 부분에서 이렇게 SDI 측정을 해보게 되면 SST 측정이라도 SDI 측정해보게 되면은 그렇게 쉽게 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정 안 되면은 membrane을 autopsy를 해야 되겠, membrane을 분해를 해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아주 가장 간편하게 우리가 오염원을 찾기 위해서는 이러한, 그러니까 뭐 그 투명한 이렇게 그 용기에다가서는 그 각 단계별마다 우리가 단위 유니트별마다 물을 뚝 쪄가지고 순서별로 놓게 되게 되면은 아주 쉽게 그 오염원을 찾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RO 시스템 그 디자인이나 운전에서 고려대상에 가서 관련 업체 자료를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으로다가 RO 시스템 관련 강의를 마치고 다음 시간부터는 EDI 시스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증이나 문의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